원샷.
민요.
여보.
꼬사티비.
자, 뉴비분들 어서 오시고요. 이제 루이빌로 함께 가실 텐데요. 이곳은 정말 만만치 않은 곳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살찐 너구리 안내를 받아 낮에는 한 분씩, 밤에는 열 분이서 머리 물립니다. 가슴 물립니다. 손도 물립니다. 사타구니 물립니다. 손, 머리, 가슴, 팔뚝 다 다 물립니다. 물려 죽고 다굴 맞는 여기는 루이빌 루, 이, 아, 빌빌빌빌빌, 아, 물려 죽고 다굴 맞는 여기는 루이빌입니다. 아침에는 호드 열두 시엔 뛰죠. 몰려오는 좀비에게 샷건을 쏘고 아침에는 한 분, 저녁에는 열 분까지 다 죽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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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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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슴이, 팔뚝이 다다다다 물립니다. 머리부터 팔뚝, 머리부터 목, 머리부터 가슴, 머리부터 복부, 손, 머리, 다리, 가슴, 다리, 가슴, 머리부터 물립니다. 물린 겁니다. 물립니다. 물린 겁니다. 물립니다. 안 물릴 수 없는 여기는 루이, 루이, 빌, 예! 아, 나가시는 출구 서쪽에 남쪽, 좀비 무리들도 서쪽에 남쪽, 최대한 빠르게만 이동해주세요. 좀비를 돌려서 좀비 주변을 빙글 돌아 지금 바로 와 자빠지시면 죽습니다. 한 분씩, 아, 한 분, 한 분, 한 분, 아, 열 분까지, 아, 열 분까지 성불하세요. 친구라면, 연인이라면, 가족이라면, 사랑한다면, 아낀다면, 아, 당장 도망쳐. 망설이고 망설이면 죽는 여기는 루이빌의 루, 이, 아, 빌빌빌빌빌, 아, 뉴비 고수 하수 중수 다다 물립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다 물린 겁니다. 남편 친구 아내 동생까지 다 죽는 안 물릴 수 없는 루이빌. 아, 종이 좀비를 부르고 내가 비명을 지르네. 아, 슈아,
아쉬워, 아쉬워.
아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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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아, 좀비, 아, 좀비 들어갑니다. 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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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언제까지? 아, 죽을 때까지. 아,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물고 무는 루이빌의 루, 아, 이, 아, 빌빌빌빌빌. 아마 물릴 거고요. 아마 물릴 겁니다. 여기는 지옥의 루이빌. 머리 물리고요. 팔뚝 찢어지고요. 사타구니 물립니다. 허벅지도 물려요. 리스폰 다시 해도 죽는 여기는 루이빌의 루, 이, 아, 빌빌빌빌빌. 한 마리에 한 분, 두 마리에 두 분, 세 마리에 세 분, 네 마리에 네 분, 다섯 마리에 다섯 분, 한 번은 머리, 한 번은 사타구니, 한 번은 다리에, 한 번은 팔뚝까지, 한 번은 자빠지고 아침에는 한 분, 저녁에는 열 분까지 다 죽는 루이빌. 아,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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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습니다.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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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는 겁니다. 다 다 죽는 안 물릴 수 없는 켄터키 주의 메인 도시 루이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 부탁드립니다.